녹타 레전드 어, 서해 쪽 어, 뻘 테스트입니다. 지금 물때라서 어, 갭을 잡으, 잡으려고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어, 원주민들이죠. 평일이라서 관광객이 없습니다. 상황을 봐서 좀 요 저희 포인트 포인트 지점에 좀 날라갔네요. 우선 녹타 레전드 한번 미네랄 반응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업데이트는 안 됐습니다. 얘가 running이 좀 길어요. 이유는 자동 그라운드 밸런스를 잡기 때문에 running, running이 좀 길어요. 근데 뭐 굳이 뭐 노이즈 캔슬 그런 거 안 해도 됩니다. 그냥 원탑입니다. 그리고 바로 탐지하시면 됩니다. 이게 깊이도 웬만큼 잘 나와요. 뭐 한 보통 기본적으로 한 이십오, 삼십의 기본 사이즈인데 이 염분기하고 수분기가 있으면은 깊이가 좀 더 늘어나요. 근데 아무튼간 이 뻘 상황에는 깊이가 꽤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찾은 건 동전 하나, 뭐 풀테 뭐 그런 거밖에 안 나오겠지만 아무튼간 어 깊이야 뭐 십삼 씨 코일 끼면 되니까 뭐 그런 건 상관없고, 아무튼 미네랄 반응은 없습니다. 그리고 해풍이 많이 불어도 바람의 영향도 없고 우선적으로는 괜찮습니다. 오후에 저녁에는 사철 반응이 좀 심한 곳, 아니면 여기 요 앞에가 하산지대라서 사철 반응이 되게 심합니다. 삼공이로 기준 잡으면은 건장감도가 보통 한 삼, 사? 아, 건장감도가 한 십 이하로 떨어지는 이 사철 반응 지역, 좀 심한 지역입니다. 이따 저녁에 좀 하고 우선은 경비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금을 찾아야 됩니다. 화이팅!